성경 가끔 우리들에게 안타까워합니다. 어린애 같은 믿음이구나. 장성했으면 좋겠는데 나이는 먹어가는데 키가 같이 커지지 않으면 속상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영적인 연령이 지나가는데 영적인 성장이 없다면 어떤 느낌이십니까? 바울이나 웨슬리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요청합니다. 믿음이 자라고 있는가를 확인해라. 이렇게 하면 됩니다. 내가 부족한 게 무엇인지를 채워가면 됩니다. 온전한 믿음의 길, 영적 순례의 길을 걸어가기 위해서 또 한 가지 잊지 말아야 될 게 있습니다. 잘 가다가 머무르지 말아야 됩니다. 중도에 서 있으면 안 됩니다. 계속 걸어가야 됩니다. 계속 커가야 됩니다. 잘 크다가 머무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래서는 안 됩니다. 이걸 이렇게 표현합니다. 영적으로 잠들으면 안 된다. 계속 깨어 있어야 된다. 주님 이렇게 얘기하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서 기도하라. 깨어 있으랍니다. 왜? 시험 든다. 잠들고 있으면 너 잠든 동안에 시험 든다. 잠이 결코 나쁜 건 아니죠. 우리가 지내보면 알지만 삼십 분만 꿀잠을 자도 확 풀리고 회복되고 그렇게 좋은 게 잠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 대신 그 잠은 육신의 잠에 머물러야 됩니다. 영적인 잠이 되면 큰일 납니다. 오늘 왜 사도 바울과 웨슬레는 오늘 저는 저와 여러분에게 깨어야 된다고 얘기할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성령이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음성을 함께 들으면서 은혜를 나눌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첫째는 자는 게 죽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는 것은 죽는 것과 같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도들에게 잠자는 자여 깨어서 일어나라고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표현합니다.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라. 특별히 영적으로 잠들어 있는 것은 영적으로 죽은 것입니다. 깊은 잠에 빠져버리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를 모릅니다. 만약에 우리가 영적인 잠에 들었을 때 악한 영이 내 발을 묶어버리고 나를 엉망으로 만들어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왜 잠들면 큰일인지 아십니까? 잠들면 있는 감각도 못 느끼게 됩니다. 죽은 자가 못 느끼는 것처럼 잠든 사람도 못 느낍니다. 무감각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영적으로 귀가 막히면 하나님이 하시는 음성을 못 듣습니다. 교훈도 못 듣습니다. 권면도 못 듣습니다. 때로는 명령도 못 듣습니다. 책망도 못 듣습니다. 그래서 갈 방향을 모르고 갑니다. 때론 위로의 소리도 못 듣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위로하는 말씀이 있어도 일어나지 못합니다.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는지 아무 상관도 없습니다. 잠자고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너 자고 있냐? 죽은 것과 같다. 깨어나면 좋겠다.
둘째, 이렇게 말합니다. 깨어나면 좋겠답니다. 반드시 영적인 잠에서 깨어나야 된답니다. 왜 깨어나라고 하는지 압니까? 오늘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세월이 지나가. 너가 자고 있다고 해서 세월이 멈추는 게 아니고 자고 있는 중에도 세월은 지나간단다. 만약에 사명을 감당해야 될 시기에 자고 있으면 사명을 못 감당하고 시간은 지나갑니다. 계속 자다가 있을래? 이 질문이에요. 깨어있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잠들며 있으면 가장 기본적인 것은 상이 사라집니다. 결실이 없어집니다. 내가 잠들어 있는 동안 도둑이 들어와서 내 집에 내 물건을 다 챙겨가는 동안 나는 모릅니다. 도망가고 난 뒤에 깨어보니 없어졌습니다. 그게 잠든 상태입니다. 상급이 다 사라집니다. 몇 년 믿으셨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뭘 하고 있냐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이 깨어 있는가를 물어보십시오. 영적으로 깨어 있는가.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셋째, 깨어서 일어나야 됩니다. 눈 뜨고 누워있지 말고 발딱 일어나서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야 됩니다. 성경의 핵심은 한마디로 말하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분 오신다. 맞이할 준비됐느냐? 내가 갈게! 이렇게 말할 때 예, 오십시오라고 말하는 겁니다. 언젠간 주께서 오실 때 다 준비된 상태에서 어서 오십시오라고 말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왜 오늘 주님이 우리에게 이 말씀을 통해서 잠자는 자여 깨어나라고 말하실까요? 이유가 있습니다. 자고 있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그럼 내가 지금 잠들고 있는가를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몇 가지를 점검하십시오. 나 지금 잠들어 있는가 깨어 있는가. 감각을 보시면 됩니다. 잠들어 있으면 무슨 말 하든지 못 듣습니다. 말씀 들으면서 감동이 있으십니까? 성경 읽다가 나를 향한 음성인 것을 들을 때가 있으십니까? 깨어 있으면 대화가 됩니다. 잠들면 얘기해도 못 듣습니다. 기도 안 해도 편안하십니까? 할 말이 없으십니까? 지금 말씀에 대해서 주림이 없으십니까? 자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깨어있으면 말씀이 사모함이 생깁니다. 행복하십니까? 깨어있기 때문입니다. 말씀 듣다가 눈물 나십니까? 깨어있기 때문입니다. 왜 나는 감동이 없지? 왜 난 기도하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지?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때 우리 주님이 말합니다. 두드리면서 깨어나면 좋겠다고. 왜 깨울까요? 왜 자는 사람을 그렇게 깨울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넌 깨어날 사람이야. 넌 잠잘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내가 깨우는 거야. 근데 오늘 우리에게 이 말씀 주는 거는 나, 너 아직도 깨었으면 좋겠어.
성경 이렇게 말하죠. 원래 너 어둠의 사람이 아니잖아. 너 빛의 사람이잖아. 너 사명의 사람이잖아. 너 일할 사람이잖아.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해서 말하면 너희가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않았는데, 원래 그런 사람인데 왜 눈 감고 있냐. 자, 이거 하나 아셔야 됩니다. 깰 때가 옵니다. 미리 깨어있으면 좋습니다. 근데 마지막 심판 때 와서 깨울 때 일어나서 정신 못 차린다면 그땐 큰일입니다. 말씀 들으면서 깨어나야 됩니다. 그리고 말씀의 삶으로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부광교회가 이 시대 속에 깨어있는 교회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